미리 보는 오늘의 문법 사용법. 明日から週末だから寝放題だよ. 내일부터 주말이니까 실컷 잘 수 있어. 오늘 드실 문법은 放題입니다. 마음껏 뭐뭐 하다, 제한 없이 뭐뭐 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放題는 오직 동사와만 접속합니다. 접속 방식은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ます형 혹은 たい형으로 접속합니다. 하다를 뜻하는 동사 する로 예를 들어볼게요. する를 ます형으로 바꾸면 します가 되죠. 여기서 ます를 빼고 붙여줍니다. し放題 이렇게 접속합니다. 이번엔 する를 たい형으로 바꿔볼게요. したい 이걸 그대로 放題에 접속시켜줍니다. したい放題 이 두 가지가 放題의 접속 방법입니다. 실제로 예문을 보며 放題가 어떤 식으로 쓰이는지 감을 잡아가 볼게요. 첫 번째 예문입니다. 映画やドラマ、アニメなどいろんな作品が見放題. 영화나 드라마, 애니메이션 등 여러 가지 작품을 마음껏 볼 수 있어요 라는 뜻인데요. 보다를 뜻하는 동사 見る와 放題가 접속했습니다. 放題를 해석할 때는 뭐뭐 たいだけ 뭐뭐 する로 풀어서 읽어보면 의미를 이해하기 쉬워집니다. 뭐뭐 たいだけ 뭐뭐 する 뭐뭐 하고 싶은 만큼 뭐뭐 한다 라는 뜻인데요. 여기서는 동사 見る가 쓰였으니까 見たいだけ見る 보고 싶은 만큼 본다, 즉 마음껏 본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예문입니다. 明日から週末だから寝放題だよ. 내일부터 주말이니까 실컷 잘 수 있어. 여기서도 아까 방법으로 풀어서 해석해 볼까요? 寝たいだけ寝る, 자고 싶은 만큼 잔다. 그러니까 실컷 잘 수 있다 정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当店では本日、野菜の詰め放題を実施しております. 저희 가게에서는 오늘 야채 원하는 만큼 담기 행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詰め放題를 풀어서 해석하면 詰めるだけ詰める, 담는 만큼 담는다 라는 뜻이잖아요. 상품을 원하는 만큼 담아갈 수 있는 행사에 많이 쓰이는 단어라고 합니다. 여기서 잠시 当店을 짚고 넘어갈게요. 이게 마땅당이란 한자이고 일본어로는 当라고 읽습니다. 여기, 지금 얘기하고 있는 이란 뜻을 가지는데 이게 참 다양하게 응용돼서 쓰입니다. 지금처럼 当店 하면 여기 가게, 즉 우리 가게라는 뜻이고 当社 하면 여기 회사, 즉 우리 회사라는 말이 되고 当家 하면 여기 집, 즉 자신의 집을 가리키는 말이 되고 当案件 하면 지금 얘기하고 있는 안건이란 뜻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当라는 한자가 쓰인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외에 일본에서 자주 쓰이는 放題 표현들을 한꺼번에 정리해드리고 마치도록 할게요. 食べ放題, 먹고 싶은 만큼 먹는다. 우리나라 말로 무한 리필에 가까운 개념으로 많이 쓰이는 단어입니다. 飲み放題, 마시고 싶은 만큼 마신다. 음료 무한 리필이라 보시면 됩니다. 使い放題, 쓰고 싶은 만큼 쓴다. 주로 와이파이나 콘센트, 데이터 같은 단어와 붙여서 와이파이 使い放題, 와이파이 무제한, コンセント使い放題, 콘센트 마음껏 쓸 수 있음, データ使い放題, 데이터 무제한 이란 식으로 쓰입니다. やりたい放題, 하고 싶은 만큼 한다. 주로 부정적인 뉘앙스로 많이 쓰입니다. 하고 싶은 대로 행동한다, 제멋대로 군다 는 뜻으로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言いたい放題, 말하고 싶은 만큼 말한다. 이것 또한 부정적인 뉘앙스로 쓰이며 막말을 한다는 뜻으로 쓰입니다. 지금까지 배운 것을 바탕으로 연습 문제를 풀어볼까요? 다음 문장의 빈칸에 들어가기에 가장 적합한 것을 일, 이, 삼, 사 중에 하나 고르세요. 정답은 この部屋は防音がしっかりしているので楽器も演奏し放題です. 이 방은 방음이 확실하게 돼서 악기도 마음껏 연주할 수 있어요 라는 뜻이며 일 번 演奏し가 가장 적합합니다. 두 번째 문제, 다음 주어진 단어들을 순서에 맞게 일, 이, 삼, 사에 넣어보세요. 정답은 저번에 친구랑 야키니쿠 무한 리필에 다녀왔어 라는 뜻이며 この前友達と焼肉食べ放題に行ってきたんだ 였습니다. 핵심 요약! 첫 번째, 放題는 마음껏 뭐뭐하다, 제한 없이 뭐뭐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부정적인 뉘앙스로 쓰일 때도 있다. 두 번째, 放題는 마스형 혹은 타이형으로 접속한다. 예를 들면 し放題, したい放題 이런 식으로 접속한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